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새벽 세 시 대한민국 IBS 기후물리 연구단은 초기 인류의 생존 전략과 진화의 비결에 대한 전례 없는 견해를 학술적으로 제시하였고 세계 최고의 권위 학술지 Science에 발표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역대 최장기간의 과거 기후를 한국에서 가장 빠른 슈퍼컴퓨터인 알레프를 통해 시뮬레이션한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결과를 발표 전에 미리 접하였으나 오늘 새벽 세 시부로 국제 엠바고 해제되어 가장 빠르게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의 조상은 지난 삼백만 년 동안 여러 차례의 빙하기랑 간빙기를 겪으면서 진화했죠. 하지만 참 기이합니다. 그렇게 추웠는데, 그렇게 더웠는데 지금처럼 뭐 이런 옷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지금처럼 집이 따뜻했고 시원했던 것도 아닌데 대체 어떻게 인류가 기후변화에 적응했고 진화해온 것인가? 이를 알기 위해서는 인류의 과거를 되짚어 올라가 봐야 합니다. 아주 옛날의 인류의 모습과 생태계를 구현하고 어떻게 인류가 살아가는지 봐야 합니다. 혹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신 보셨나요? 신을 보면 신후보생들이 각각의 지구를 만들고 인간이 어떻게 살아가고 문명을 만들어내는지 확인합니다. 가장 멋진 지구를 만든 신후보생이 신이 되게 됩니다. 이것과 비슷합니다. 연구진은 거칠게 말해서 각각의 지구라는 생태계를 구현했어요. 무려 삼백만 년의 기온, 강수량 등의 자료를 생성해서 생태계 모델을 만들었고요. 인류의 조상이 어떤 생태계를 선택을 했고 어떻게 진화를 했는지 밝혀낸 겁니다. 연구진은 여섯 종류의 인간 화석 표본을 결합해서 시뮬레이션을 계산했어요. 예를 들어 호모 에르가스터, 뭐 호모 하빌리스, 또 뭐야 호모 에렉투스, 호모 사피엔스 이런 것들인데 사실 <laughs> 이런 이름은 굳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들이 어떻게 생존했고 어떻게 진화했는가입니다. 연구진은 마치 신후보생처럼 인류의 조상이 살아온 방식을 인류가 지금까지 발견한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 유적지랑 화석 등 삼천이백삼십이 개 고고학 자료랑 슈퍼컴퓨터의 힘으로 구현해냈습니다. 마치 신처럼 인간을 아무데나 툭 떨어뜨려 놓으면 앞으로 삼백만 년 동안 어떻게 살아남을까? 이런 걸 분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삼백만 년 전 최초의 인간은 이런 초원에서만 살았습니다. 인류는 삼백만 년 전부터 본능적으로 이런 지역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백팔십만 년 전 인류의 조상은 유럽과 아시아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점은 이렇게 이주를 한 순간부터 인류의 적응력은 크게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유럽과 아시아는 추운 곳도 있고 뭐 따뜻한 곳도 있고 더운 곳도 있죠. 그들은 이 과정에서 죽고 살아남으며 약 백육십만 년간 적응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씩 레벨업을 한 거죠. 처음에는 초원 같은 곳에서만, 그 다음에 뭐 춥고 따뜻한 곳에서, 그리고 인류는 기어코 사막이라던가 툰드라에서도 적응 가능한 상태로 진화하게 되었고, 이러한 높은 적응력은 우리의 직계조상인 호모사피엔스를 탄생시켰으며 현재 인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즉 인류를 지금으로 이끈 것은 인류가 본능적으로 다양한 생태계가 모여있는 모자이크식 자연환경을 선호하였기 때문입니다. 모자이크식 자연환경은 이 그림에서처럼 사막, 사바나, 초원, 열대우림과 같은 다양한 생태계가 한 번에 밀집된 곳입니다. 인류의 본능적인 이러한 선호가 바로 사회, 문화적 발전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다양한 생태계에서 다양한 적응을 하는 것에 성공한 호모사피엔스는 다양한 생태계를 활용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종으로 거듭났습니다. 이거 당연한 거 아닌가? 당연히 생명체가 많은 곳들에 집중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만 뇌피셜로 굴리는 것과 그걸 학술적으로 풀어내서 발표하는 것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거칠게 비유해서 이 우주에는 인간 외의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걸 그렇게 생각만 하는 것과 과학적으로 밝혀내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전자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것이고 후자는 수십 년 연구에 목숨 바친 연구원들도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연구를 통해 인류가 자연을 개척한 것이 아니라 인류는 살기 좋은 환경을 선택했고 거기에 길들여져 진화를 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인류는 다양한 생태계를 가진 모자이크식 자연환경으로 인류의 거주 영역을 확장하였고 환경에 길들여져 적응하였고 이게 바로 혹독한 기후변화에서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유발 하라리는 말합니다. 우리가 미래를 길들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를 길들였습니다.